새벽이 밝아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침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의 눈물도 오늘의 염려도 모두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어두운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소서. 흘리는 눈물 하나하나를 기억하시는 주님, 그 눈물이 헛되지 않고 주님의 빛을 받아 반짝이게 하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지키는 성경 구절. 시편 오십육 편 팔 절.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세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시편 삼십 편 오 절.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어두운 밤 촛불 하나가 켜집니다. 그 작은 빛 앞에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눈물이 빛을 받아 반짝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주 작은 빛이었는데 눈물은 그 빛을 품고 보석처럼 빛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두운 시간, 눈물이 흐를 때가 있습니다. 그 눈물이 헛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빛이 그 눈물을 비추면 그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반짝이는 은혜의 증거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무슨 눈물이 그리 많은지 모르겠어요. 밤마다 베개가 젖도록 울었는데 아무도 모릅니다. 내 눈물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놀라운 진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세십니다. 한 방울, 두 방울 하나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 눈물을 병에 담아 두시고 책에 기록하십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기도가 되고 간증이 되고 은혜가 됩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눈물을 모를 수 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심지어 교회 식구들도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눈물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눈물이 어떻게 빛날 수 있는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둠 속에서 흘린 눈물이 어떻게 하나님의 빛을 받아 반짝이는지 확인하실 겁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경 읽기를 응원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의 눈물을 병에 담으실까요? 그냥 흘러가게 두시면 안 될까요? 이 질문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 시대에 눈물을 병에 담는다는 표현은 실제 관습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 슬픔의 눈물을 작은 병에 담아두었습니다.
그 병을 눈물병이라고 불렀습니다. 장례식 때 흘린 눈물을 모아서 무덤에 함께 넣기도 했습니다. 눈물이 많을수록 그 사람이 얼마나 사랑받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다윗은 이 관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도 나의 눈물을 병에 담아주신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눈물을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신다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는 이런 약속이 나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실 뿐 아니라 언젠가 그 눈물을 닦아주실 겁니다. 직접 손수건으로 닦아주시듯이 말입니다. 지금은 눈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비추는 그날 모든 눈물은 기쁨으로 바뀔 겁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상으로 쌓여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흐르는 눈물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눈물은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십니다. 병에 담아 두시고 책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언젠가 그 눈물이 빛을 받아 반짝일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어떻게 기억하시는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그 눈물이 어떻게 빛으로 변화되는지, 실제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확인하는 순서입니다. 눈물이 빛을 받으려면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바로 빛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눈물이라도 어둠 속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빛이 비쳐야 반짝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눈물을 흘려도 하나님의 빛이 없으면 그냥 슬픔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빛이 비추면 그 눈물은 의미가 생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우리 삶의 빛이 되실 때 우리의 눈물도 빛을 받습니다. 그냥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통로가 됩니다. 그냥 고통이 아니라 성장의 계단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고백하십니다. 가장 힘들 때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입니다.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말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오히려 하나님만 보였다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눈물이 빛을 받는 순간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보십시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어두운 골짜기를 다녔습니다. 눈물 흘릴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그 어둠을 비췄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고 계실 수 있습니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빛은 지금도 여러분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 빛 앞에서 여러분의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빛날 겁니다. 하나님과 더 깊이 동행하는 계기가 될 겁니다. 더 강한 믿음으로 자라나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는 눈물이 어떻게 빛을 받는지 그 조건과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그 빛나는 눈물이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실제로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확인하는 순서입니다. 눈물이 빛을 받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성경은 놀라운 약속을 하나 더 보여줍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눈물로 뿌린 씨앗은 반드시 기쁨의 열매를 맺는다는 약속입니다. 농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씨를 뿌릴 때는 힘듭니다. 땀 흘리고 허리 아프고 때로는 눈물도 흐릅니다. 씨앗이 정말 자랄지 걱정도 됩니다. 하지만 계절이 지나고 추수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곡식단을 안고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그때는 뿌릴 때의 고생이 다 잊혀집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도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눈물을 씨앗으로 받으십니다. 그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라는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좋은 일만이 아닙니다. 힘든 일도, 눈물 흘리는 일도, 이해할 수 없는 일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합쳐서 선을 이루십니다. 지금 흐르는 눈물도 결국 선한 열매의 씨앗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뿌리는 눈물의 씨앗을 기억하십시오. 그 씨앗은 하나님의 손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기쁨의 열매로 돌아올 겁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씨를 뿌리십시오. 눈물로라도 씨를 뿌리십시오. 하나님은 그 씨앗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지금까지는 눈물이 어떻게 씨앗이 되어 열매를 맺는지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그 열매를 거두기 위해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어떤 소망을 붙잡아야 하는지 정리하는 순서입니다. 눈물이 빛나려면 우리에게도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냥 눈물만 흘린다고 빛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그 눈물을 드려야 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마음을 토한다는 말씀입니다. 속에 있는 것을 다 쏟아낸다는 뜻입니다. 눈물도 슬픔도 억울함도 분노도 두려움도 다 쏟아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꾸밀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다 토해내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믿음이 넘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눈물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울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렸습니다. 예수님도 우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우셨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예수님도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눈물로 기도해도 됩니다. 오히려 그 눈물이 가장 진실한 기도일 수 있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때 눈물이 대신 기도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말로 기도할 수 없을 때 성령님이 대신 간구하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께 전달하십니다. 그 눈물을 빛나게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십시오. 눈물이 나오면 참지 마십시오. 그 눈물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은 그 눈물을 받으시고 빛으로 바꾸실 겁니다. 기쁨으로 바꾸실 겁니다. 소망으로 바꾸실 겁니다. 지금까지는 눈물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지 그 자세와 방법을 나눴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오늘부터 어떻게 살아갈지 다짐하는 순서입니다. 눈물도 빛을 받으면 반짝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병에 담아두십니다. 책에 기록하십니다. 언젠가 그 눈물을 닦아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겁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저녁에 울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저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이 옵니다. 반드시 기쁨이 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눈물을 다르게 보시기 바랍니다.
눈물이 흐를 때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눈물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 이 눈물을 받아주세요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눈물의 빛을 비춰주실 겁니다. 반짝이게 하실 겁니다. 의미 있게 만드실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눈물이 모두 소중합니다. 젊은 날의 눈물도, 지금 흘리는 눈물도, 앞으로 흘릴 눈물도 모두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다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눈물의 값을 갚아주실 겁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희락으로 바꾸십니다. 죄를 화관으로 바꾸십니다. 근심을 찬송으로 바꾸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십시오. 눈물이 나올 때마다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내 눈물도 빛을 받으면 반짝인다. 마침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눈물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병에 담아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눈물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눈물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저녁의 울음이 아침의 기쁨으로 바뀌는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눈물이 주님의 빛을 받아 반짝이게 하시고 그 눈물이 씨앗이 되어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눈물이 오늘도 하나님의 빛을 받아 반짝이길 기도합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